한국 시간으로 칠월 십삼일 미국 캘리포니아주 샌프란시스코 오라클파크에서 열린 LA 다저스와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전반기 마지막 시리즈 이 차전은 배리본즈의 바블헤드 데이라 만원 관중 속에서 시작됩니다. 배리본즈는 명예의 전당에 헌액되지 못했지만 자이언츠 팬들에게는 영원한 레전드로 자리매김합니다. 특히 이날 LA 다저스의 선발 투수가 오타니 쇼헤이로 예고된 터라 더 많은 관심을 끌었습니다. 다저스가 원정팀이지만 오라클파크에는 다저스 팬들이 정말 많이 눈에 띕니다. 김혜성 선수는 경기 전 훈련을 앞두고 많은 팬들에게 사인을 해줬는데요. 전날 처음 방문한 오라클파크에서 이정후 선수가 지켜보는 가운데 삼 안타 경기를 펼쳤던 김혜성 선수는 경기 전 인터뷰에서 다음과 같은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그게 좀 확실히 시간이 한국에서는 아무래도 여섯 시 반 경기 다음에 뭐 일찍 해봤자 두 시 경기 뭐 이렇게 했으니까 그때보다는 확실히 좀 타이트한 것 같습니다. 편한다기보단 그냥 확실히 친구가 있다는 게, 이렇게 먼 타지에 친구가 있다는 게 굉장히 큰 힘이 되는 것 같고 네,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근데 뭐 아직 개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더 많이 해가지고 어, 제가 도루를 좋아하는데 좋아하는 만큼 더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근데 저는 아직 타수가 이제, 이제 막 백 타석을 넘어서 그런 타율 같은 거는 신경을 아예 안 쓰고 있고, 네, 뭐 타율이라는 게 진짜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거기 때문에 신경 쓰는 순간 저는 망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타율은 절대 신경 안 쓰고 그냥 타석에서 제가 어떻게 해야 될지만 좀 신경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확실히 어, 뭐 많은 느낀 점이 있던 것 같아요. 어, 투수들에 대한 저의 느낌도 있고, 어, 저의 문제점도 많이 느낀 것 같고, 또 그래가지고, 어, 또 느낀 점을 토대로 또 많은 연습을 해가지고, 어, 잘 극복해 나가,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어제 키움 유니폼도 받고 한국 분들을 너무 많이 봤는데 진짜 오랜만에 또 많은 팬분들 보니까 너무 기분 좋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너무 반가웠고 또 응원해주시는 목소리가 한국어가 들리면 굉장히 잘 들리기 때문에 응원 소리 너무 잘 들었고, 어, 앞으로도 또 많은 응원해주시면 힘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날 이정후 선수는 육 번 중견수로, 김혜성 선수는 칠 번 이루수로 선발 출전했습니다. 다저스의 선발 투수는 오타니 쇼헤이, 자이언츠의 선발 투수는 랜던 룹입니다.
일 회 말 자이언츠 선수들을 상대한 오타니 쇼헤이는 삼진 퍼레이드를 펼쳤습니다. 선두타자 마이크 야스트렘스키는 구십팔 점 구 마일의 헛스윙으로, 엘리엇 라모스는 구십구 점 구 마일에, 그리고 라파엘 데버스는 오 구 팔십구 점 칠 마일의 슬라이더로 헛스윙 삼진 처리합니다. 이 회 초 무사 일, 삼 루의 첫 번째 타석에 들어선 김혜성 선수는 랜던 루프의 사 구째 높은 공의 헛스윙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이후 다저스는 토미 에드번의 이 루수 땅볼로 선취점을 뽑아내면서 일 대 영으로 앞서갑니다. 이 회 말 다시 자이언츠 선수들을 상대한 오타니는 맷 채프먼과 윌리 아다메스를 빠르게 아웃시킨 후 이정후 선수를 상대합니다. 앞선 다섯 타자들을 상대로 빼어난 제구와 구속을 자랑했던 오타니는 이상하게 이정후 선수를 맞이해서 초구 팔십이 점 이 마일의 몸쪽 스위퍼로 볼 판정을 받은 후 구십팔 점 삼 마일의 포심 패스트볼로, 구십이 점 삼 마일의 커터를, 그리고 구십오 점 팔 마일의 포심 패스트볼로 스트레이트 볼넷을 허용합니다. 그러나 케이시 슈미트를 아웃 처리하면서 이닝을 마무리합니다. 오타니는 삼 회에도 마운드에 올라 마이크 야스트렘스키에게 첫 안타를 허용했지만 도미닉 스미스를 뜬공으로, 패트릭 베일리를 루킹 삼진으로, 엘리엇 라모스를 외야 뜬공으로 잡고 마운드에서 내려옵니다. 이날 오타니는 삼 이닝 일 피안타 일 볼넷 사 탈삼진 무실점을 기록했고 종전 이 이닝을 넘어 시즌 최다인 삼 이닝을 소화하면서 구십구 점 구 마일의 최고 구속을 찍었고 스위퍼, 커터, 슬라이더 등 다양한 변화구를 곁들이면서 삼십육 개의 공을 던졌습니다. 오타니의 시즌 평균 자책점은 일 점 오영에서 일 점 영영으로 떨어졌습니다. 사 회 다저스의 마운드를 이어받은 투수는 예고된 대로 에밋 슈엔이었습니다. 에밋 슈엔은 라파엘 데버스를 볼넷으로 출루시킨 후 맷 채프먼을 내야 뜬공 아웃으로 잡았고 윌리 아다메스도 볼넷 출루시킨 후 일 사 일, 이 루에서 이정후 선수를 상대합니다. 그러나 이정후는 초구 구십육 점 오 마일의 포심 패스트볼을 공략했는데 중견수 뜬공으로 물러납니다. 케이시 슈미트도 우익수 뜬공으로 아웃되면서 이닝이 종료됩니다. 오 회 초 일 사에 오타니가 타석에 들어섰는데요. 오타니는 랜든 루프를 상대로 루킹 삼진을 당합니다. 육 회 초 이 사 일, 이 루에선 이날 삼진만 두 차례 기록했던 김혜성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김혜성은 랜든 루프의 초구 안쪽 높은 공을 지켜봤는데 볼이 아닌 스트라이크 판정을 받습니다. 이 구 낮게 떨어지는 칠십칠 마일의 커브볼에 헛스윙이 나왔지만 삼 구째 칠십칠 점 칠 마일의 커브볼을 다시 공략했고 이 타구는 좌익수 방면 안타가 됩니다. 이후 이 루에 있던 마이클 컨포토가 홈을 밟았는데 김혜성 선수가 일 루를 돌아 이 루까지 내달렸다가 이 루에서 아웃이 됩니다. 김혜성 선수로서 몹시 아쉬운 장면이었을 겁니다. 다저스는 김혜성 선수의 적시타로 이 대 영으로 앞서갑니다.
칠 회 말 자이언츠 선두 타자로 타석에 들어선 윌리 아다메스가 다저스의 에밋 슈엔을 상대로 헛스윙 삼진으로 물러났고 이후 이정후 선수는 구십육 마일의 포심 패스트볼을 공략해 중견수 쪽 큰 타구를 날렸으나 이번에도 앤디 파헤스에게 잡히면서 아쉬움을 곱씹어야만 했습니다. 팔 회 말 자이언츠가 마침내 추격 점수를 올립니다. 일 사 이후 패트릭 베일리의 안타, 야스트렘스키의 볼넷, 라모스의 안타로 일 사 만루가 되자 다저스는 에밋 슈엔을 내리고 알렉스 베시아를 투입합니다. 라파엘 데버스의 희생타로 한 점을 가져온 샌프란시스코는 동점과 역전까지 기대했으나 맷 채프먼이 땅볼로 물러나면서 이닝을 마무리합니다. 구 회 초 다저스가 이 대 일로 앞선 상황에서 김혜성 선수는 일 사 일 루의 마지막 타석에 들어섭니다. 타일러 로저스를 상대한 김혜성은 투수 앞 땅볼을 쳤으나 앤디 파헤스가 이 루에서 잡히면서 일 루 베이스를 밟았습니다. 그러나 토미 에드먼이 땅볼로 물러나면서 이닝이 종료됩니다. 이정후 선수도 구 회 말 마지막 타석에 들어섰지만 투앤투 카운트에서 오 구째 바깥쪽으로 빠진 구십육 점 육 마일의 공을 지켜봤다가 스트라이크 판정을 받으며 허무하게 물러납니다. 다저스는 콘포토가 삼 안타 이 득점으로 맹타를 휘둘렀고 이날 쐐기타의 주인공인 김혜성은 세 경기 연속 안타와 함께 타율 삼 할 사 푼 오 리 오피에스 영 점 팔오팔을 기록했습니다. 마운드에서 빼어난 피칭을 선보였던 오타니는 타석에서 사 타수 무안타 이 삼진으로 침묵했고 이정후 선수는 삼 타수 무안타 일 볼넷을 기록했습니다. 경기 후 김혜성 선수는 빠른 환복 후 필드에서 샌프란시스코를 찾은 개그맨 정준하 씨를 만나 인사를 나눴는데요. 이날 이정후 선수와 저녁 식사를 하기로 했다는 김혜성 선수를 만나 경기 내용과 관련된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경기 후 로버츠 감독은 김혜성 선수의 육 회 주루 플레이를 감쌌는데요. 그 내용과 오타니 쇼헤이의 인터뷰도 소개합니다.
어, 좋던데요? 일단 변화구가 굉장히 좋아가지고 그 변화구에 제가 대응을 잘 하지 못했는데 다행히 세 번째 타석에는 그 변화구에 다행히 대처가 되면서 안타가 나왔던 것 같습니다. 커브가 굉장히 이렇게 바깥쪽으로 잘 들어오더라고요. 브레이킹도 좋고. 근데 어, 그 상황도 투 스트라이크였는데 제가 계속 삼진을 먹다 보니까 어, 조금 그 전보다는 내 존을 잘 지켜보자라는 생각을 했는데 다행히 스트라이크 존에 오는 거를 안 놓치고 잘 쳤던 것 같습니다. 좌중간에 약한 타구가 갔었는데 어, 이, 어, 제 판단으로는 이 루를 가서 도전해 볼 만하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어, 아웃이 됐어요. 굉장히 무서울 것 같던 그때 몸 상태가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일 때 라이브를 했을 때도 굉장히 좋아가지고 지금은 그래도 한 구십 퍼센트에서 구십오 퍼센트 될 것 같은데 어, 쉽지 않을 것 같고 굉장히 좋은 선수다라는 걸 또 수비하면서 느꼈던 것 같습니다. 일단 다행히 진짜 연패를 끊어가지고 어, 분위기는 굉장히 좋은 것 같고 어, 연패라는 게 하다 보면 정말 힘들거든요. 분위기도 정말 쉽지 않고 어, 근데 다행히 연패를 끊어가지고 어, 내일도 꼭 이겨가지고 어, 위닝 시리즈 했으면 좋겠습니다.
Um, it was good today. Obviously, it feels a lot better, uh, today sitting here than it did the last seven days. Um, I, I just thought, obviously, it started with Shohei. Um, you can just see, and we talked a little bit about it before the game, that different, uh, demeanor that he carries on days that he pitches, and you could see it, um, with the first inning with the three strikeouts and kind of taking it from there. He was, uh, competed, um, put us in a good spot, get the game going. And, um, after that, I thought Emmett was fantastic, very efficient, and, uh, did more than we could have asked for. Mm-hmm. We got some timely hits and, um, you know, won a ball game. So it was, uh, we'll all sleep better tonight. Um, it's been playing up and, uh, commanded really well. I, I thought, uh, yeah, we used the fastball today, but also I think that we got into some counts with, with some spin and, um, put guys away with that, and sometimes started with the fastball. And, um, I, I thought Dalton did a great job. I really did. Um, with Shohei, with, um, with Emmett, when, um, we got stressed a little bit there, uh, with Vesia right there. So I thought he did a fantastic job, and, um, we just sequenced really well, pitched well today. I do. I, I do. I, I think, um, the swing, I think anyone that watches us can see that the swing's shorter today, or has been shorter. And, um, he's getting to the fastball, you know, balls that he's hitting to left field, he's hitting more flat, uh, not always underneath it. So, um, taking some good pitches down below and just having good at bats. So it was, it's been good to see. You know, it, it was obviously they were exposing him with the, with the spin down below, and, um, he just hung in there and got a big hit for us. I thought he was a little too aggressive right there. Um, that was the last hitter for the pitcher, and they were gonna go to the pen, but, um, he knows he's probably a little bit too aggressive, but, you know, he's an aggressive player. But, uh, like I said, I enjoy watching him play.
そうですね、まあ、球数もある程度少なめに、はい、あのさんイニング投げれたっていうのは、いい進歩だったかなと思いますし、まあ、あのチームがあなかなか勝ててない中で、あの先制点を上げ、上げなかったっていうのは良かったんじゃないかなと思います。そうです。まあ、惜しい試合もあったと思いますし、あのまあ、昨日ももちろんあの劣勢の中で追い上げて、最後惜しいところまで行ってたと思うので、あまあ、必ずしも悪い試合ばかりではなかったかなと思いますし、まあ、この一勝をきっかけにまた連勝できればあいいんじゃないかなと思います。そうです。まあ、比較的コマンドが安定してるっていうのも、あまあ、スタッフがいい以上に、あの自分が投げやすいポイントかなとは思うので、まあ、そこに対してこう常に、あのまあ、ゾーンでアタックできているのが、あまあ、いい要因かなと思います。そうです。まあ、今日はもうストレートでいけそうな雰囲気があったので、どんどん投げましたし、まあ、そうじゃないときは変化球でしっかりとカウントも空振りも取れる、まあ、どちらを選択してもまあ、いけるっていうのがまあ理想的だと思うので、まあ、今日はそのまっすぐ多めに選んだという感じになっています。
이날 오라클파크에는 한국 팬들도 많이 야구장을 찾았습니다. 한국 선수가 양팀 소속 선수로 맞대결을 펼치는 장면이 흥미롭지만 팬들은 똑같은 마음으로 이정후 선수와 김혜성 선수를 응원하고 있었습니다.
아, 이정후 선수랑 김혜성 선수 둘 다 응원해요. 어제 경기도 보러 왔었는데 둘 다 어제 삼 안타 경기에 너무 좋은 활약을 보여주셔서 오늘도 좋은 경기 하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한국 선수들의 위상이 현지에서도 느껴지고 앞자리 뭐 뒷자리 외국인 관중, 현지인 관중분들도 한국인 선수 되게 조, 좋게 봐주시니까 제가 한국인인 게 좀 더 자랑스럽습니다. 지금, 지금같이만 더 열심히 해주시면 저희가 내년에도 내후년에도 오겠습니다. 이정후, 김혜성 화이팅!